맞지? 이건 뭐 만든 거야? 가온이가 만든 거지.
응.
그래. 이건 뭐야?
이건 다리야. 엄마 다리 좀 봐봐.
만든 거지, 가온이가.
응.
와. 이건 또 뭐야?
내가 만든 거야.
뭐 만든 거야, 이거?
응, 여기 바, 바다지.
그래, 바다집이라서 밑에가 떠 있다고 가온이가 설명한 거지? 음. 이야. 볼까? 이거는 뭐, 할, 뭐 하는 거야? 기억나? 이거 뭐지?
이거?
선생님은 이가온을 사랑해. 그거 얘기하는 거지? 선생님은 장나온을 사랑해. 그럼 가온이가
엄마, 엄마 전우주 이름 어디 있는 거야?
전우주는 여기 지금 없다. 전우주도 이제 사진 나올 거야, 봐봐. 가온 이거는 뭐 하는 거야? 기억나, 이거?
응.
박쥐 얘기하다가 도서관 가서 박쥐 책 갖고 왔지.
응.
볼에 들어, 볼에 다 들어갔네.
응.
엄마, 엄마, 박쥐는 잠을 어떻게 자는 거야?
거, 거꾸로 매달려서.
내, 내, 거꾸로 왜 매달려?
맞아. 이거는 뭐 하는 거야?
이건 집, 집, 여기 무너진 집인데, 응, 덤프트럭이 공사해주고, 포크레인이랑 공사해주고, 불도저랑 공사했어.
이거 얘가 만든 거래. 이거 읽어봤어, 자기? 잘 봐. 가온이는 읽어줄게. 가온이는 나무 블록으로 노래할 때도 실수로 블록이 무너지는 경우는 거의 없을 만큼 소근육 조절, 조절을 잘하는 편임. 응. 이야, 해볼게. 이건 뭐야? 뭐 만들고 있어?
응, 응, 기찻길.
그래. 이걸로 입체만 만들었대, 애들이 다. 이게 자석이거든?
근데,
근데 얘는 이렇게 만들어서 선생님이 깜짝 놀랐대. 새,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했대.
띠띠,
짠! 이건 뭐게?
응?
이건 뭐게?
이 가, 가운?
이거 플레이콘.
플레이콘? 뭐, 클레이, 클레이, 엄마 근데 풀, 클레이 풀이는 그거, 그거 마시멜로 같이 생겼는데?
어, 이거 부, 해갖고서는 애벌레 만들었지? 응. 맞아, 이거 마시멜로 같이 생겨서. 이거는 뭐 하는 거야, 지금?
드럼 하고 있는 거야.
그래, 이거 북이야? 드럼이야?
음, 드럼이야.
드럼이야. 드럼이는 어떻게 해?
드럼이고, 드럼인,
드럼은 그렇게 연주하는 거야? 그렇구나. 짠! 이건 뭐 하는 거게?
음, 가온이 그림 그리고 있는 거야?
이제 가온이 이제 연필 잘 잡지? 연필 예쁘게 잘 잡지?